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에 개운하게 먹을 수 있는 콩나물 냉채 무침을 아주 맛깔스럽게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먼저 콩나물은 깨끗이 씻어서 얇은 냄비에 물 한 컵을 넣고 뚜껑을 닫고 한번 끓여주시되 후루룩 끓기 시작하면 콩나물 비린내가 나니 1, 2분 가량 후 콩나물 비린내가 멈추면 뚜껑을 열고 한번 뒤집어 주신 후 찬물에 열기를 식혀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수기 찬물이나 얼음물에 헹궈 주셔서 물기가 쭉 빠지도록 채반에 받쳐주셔서 준비해 주세요. 이제 재료에는 파프리카 빨강색과 노란색 반 개씩을 넣어 주시되 색상이 한 색만 있으면은 한 개만 준비해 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채를 썰어 주세요. 이제 오이는 3등분을 해서 돌려깎기를 해주시고 속씨는 버리지 마시고 과일처럼 드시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잘라서 채를 썰어 주실 거니까 돌려깎기 할 때 끊어져도 무관해요. 이것도 콩나물 길이처럼 채를 썰어 주세요. 맛살은 그냥 손으로 쭉쭉 찢어서 콩나물 길이처럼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이제 양념에는 마늘 1스푼과 설탕 2스푼을 넣어주시고 식초를 넉넉하게 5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겨자 1스푼을 넣어서 섞어주시고 소금 반 스푼과 국간장 1스푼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양념을 골고루 섞어준 후 썰어놓은 재료를 넣고 한번 살짝 묻혀주시고 그리고 콩나물을 마지막으로 넣고 한번 버물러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소금 1스푼을 넣고 이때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무쳐주시면 아주 개운하고 맛있고 아삭아삭하니 색감 좋은 콩나물 무침이 아주 맛있게 완성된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